요새는 인형 뽑기집이 없는 곳이 없구나.
인형 뽑기 가게.
응.
소주 맥주 구백 원. 팔월 말일까지 소주 맥주 구백 원.
어? 와, 대박이네.
대박이지 않나? 이거는 여 동네 젊은 아들이 좀 자주 오는 그런 약간, 아, 약간 그런 것 같다.
여기 전부 약간 광고 같은 느낌 안 드나, 여기?
어디? 아, 맞네.
여기가 광고 같지 않아?
약간 그런 뉘앙스야.
딱 맞네. 딱 그런
약간 젊은
어.
느낌이네.
애들이 많이 오는. 칼국수 충무김치, 생활 생동. 딱 광포 느낌이 나네.
아, 여기도 웨이팅이 있었구나. 편한 데 앉으라 했는데.
판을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또 직원분 오시면 주문 도와드리고요.
네.
반찬은 필요하시면 이쪽에 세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자, 남겨도 괜찮으니까 본점이 왔다는 생각으로 맛보고 가자.
어, 나는 그거.
종류별로 다 시키자. 맛보면 되나? 맛보기 냉수육? 응? 냉동 업체? 주문 좀 할게요. 네. 이게 더 중국산.
저기에서 이물질이 있어서 까는 게 더 덜.
부산에 왔으면 또 부산 소주지. 됐어. 네, 아, 이거 냉수.
아,
자,
어, 먹어도 돼. 짠,
짠 한번 하고.
짠.
그래도 뭐 좁은 건 아니가. 근데 배추를 보통 요래가 희한하게 요 두 명하고 먹어야 돼.
야, <laughs> 그런 맛이야?
어. 수육인데 냄새 안 나고 잡내 안 나는 깔끔한 얇게 쓴 수육을 냉동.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오늘 돌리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먹어.
근데 보통 그러면은 좀 냄새가 좀 나는데 요 냄새는 안 나. 잡내는 안 나.
딱 광고 느낌이 나네, 확실히.
어, 진짜 광고인 줄 알았다.
광고도 골목 골목이 더 많고 약간 젊은 층들이 확실히 많이 온다 이거.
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hmm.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hmm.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hmm.
폭죽 터트린다.
아빠가 처음에 이 동네 왔을 때는 왔던 게 젊었을 때 이 밀락 회타운이 제일 높은 빌딩. 근데 이, 이, 이런 건물이 없었어. 이 밑에 가면 이제 아까 해 떠갖고 위에 갖고 식당들에 해 떠 올라가는. 낮에는,
어.
낮에는 괜찮을 거야, 광안리는.
할아버지랑 할머니 여기 안 갔었어, 우리?
오, 드럼으로도 버스킹을 해? 일단 록, 가창력은 좀 거의. 내가 이거 볼 수 있어. 어쨌든 결론적으로 할래면 요, 요, 요,
나이트 마켓 개장했거든.
아, 저 다리 view를 보는 게 외국은 아니다. 아, 나는 시원한 거. 위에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냥 구경만 하면 돼.
이 밑에만
그러게.
포장마차인데 거의.
나이트, 이게 이름이 나이트 마켓이야.
줄이야?
줄인가?
맞네.
아, 줄이구나. 이- 그렇다 하더라.
이건 아닌 거야. 아니, 들어가려고 줄이야? 맞지?
어, 맞아.
한번 구경이나 하자. 맞네.
오.
이것도 저 아까 밖에까지 움직이는 거.
아, 여기 사진 한 장만 찍어줘.
어, 어, 해준다.
어, 잠깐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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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그런 타이밍이네. 그냥 젊은 아들의 핫플이구나.
와, 크다.
야, 근데 저걸 나와.
깨진 건 없는데 확인 한번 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괜찮대.
어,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자, 뭐, 저거, 저거, 하이볼도 있어.
어저께 못 먹었던 롱아일랜드 아이.
일부러 안주 안 시켰어.
왜?
안 까요?
안주는 그냥 안 시켜도 돼요. 일단 기본 갖다 주니까 그 드시고 천천히 시켜도 됩니다. 그냥. 아우, 씨.
아, 맛있다.
시원했었다.
응.
찍으세요. 빨리빨리 찍으세요. 태극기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아쉽다. 좀 기다려봐라.
어, 보도다, 보도다.
어, 파도다, 파도.
태국님, 태국님 같기도 하고.
아니야, 파도다, 파도.
밑에 뭐 오고 있어. 계속 눈이가 있는데 뭔가 이렇게 무궁화 꽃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야. 대박. 있어도 별거 아닌데 너무 웃긴다. 오, 장관이다. 나름 나름 장관이다. 시간 맞춰서 모여서 뽀뽀 해갖고 다 오, 야, 술값. 어, 그렇죠. 끝났다. 이제 그만. 이제 이거 막 그래 다 끝났어. 야, 광안대교 밑에서 저것도 처음 봤다, 나는. 아니, 뭐 위에 이 크진 않, 화려하진 않지만 끝이 없다, 끝이 없어. 고마하라고. <laughs> 아, 말도 안 들어. 끝까지 하고.
Is every day with you, baby. Partners in crime, we're always shooting stars when we're together. Breaking hearts, it's alright. Mm. Like the sunrise, we found a spark so bright it'll shine forever. So baby, will you be my Valentine? 'Cause Valentine's is every day with you, baby. Is every day with you. Is every day with you, baby. Is every day with you, baby. Is every day with you. Is every day with you, baby. Is every day with you. Hey, yeah. Sweet Valentine, you're so much more than just four letters to me. You're every day and every night, Valentine.
되겠네. 예, 예. 조금, 조금만 이따 올게요. 예.
예, 예, 뭐 그래야지. 어디쯤, 언제쯤 하세요? 뭐.
아, 사람 때문에 그렇구나.
아침부터 사람 엄청 많네.
어, 음, 정신 때가 아닌데 와 이랬어요.
엄마 이거 처음 왔어? 아홉 시부터였는데 여기.
많이 보러. 사람이 엄청 많네. 여기 예약을 미리 하면 뭐 방으로 이게 되나 봐. 일곱 명, 여덟 명 이게 되는데. 몰라, 저 안에, 저 안에.
어서 오시죠.
나 어떻게 시켜야 될지 몰라서.
피곤.
국 안 좋아하면 삼계탕 먹어도 된다. 한번 먹어볼래?
생복으로 주세요.
네, 생복으로 일곱 개 주시고 맛만 보게.
일곱 개. 비슷해. 큰 거야. 아니요, 대짜 주세요.
아, 나눠줬나 보다.
대짜 한 개죠? 네, 두 군데 골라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많은데.
그래, 엄청 많네.
없으면 살짝 매운 맛있어.
맛있네. 아,
근데 고추도 하나도 안 맵다.
아, 그래?
아예 안 맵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아빠 먹었어. 미나리 같은 거 안 먹잖아. 콩나물만, 콩나물은 먹었어.
저어 먹어요.
뿌얘지는 건 뭐 때문에 뿌얘지는 거야?
식초 때문에 뿌얘진댔어. 단백질이랑 뭔가 소화가 되게 잘 돼.
식초 올려야 해독되고, 보고.
조금 부족한데.
음.
생복은 여기 수족관에 있는 걸 잡아서 바로 해주는 거야.
Let's meet down at the lonely lake
소스 돌리면 안 되나?
돌려야지. 아까 뭐 호텔 뭐 아니었나?
before summer has gone away. Swim out under a broken sky. Cold sun colored with shades of white. Wave goodbye to last summer. Cold air coming away soon. So Let's lay under the falling moon.
이쪽이래요?
Tell me something about you.
입구는 저쪽이라는데. 야, 입구가 저쪽이래. 나 몰랐어.
아니 문제는 이거 객실은 어디 있어?
어. 몰라. 아, 엄마 그거. 아, 예쁘다.
엄마가.
이거 봐.
나는 호텔 가길래 건물만 있을 줄 알고 지나쳤단 말이야.
아, 그래요?
호텔을 찾았어.
보라.
아하.
왜 건물이 없지? 건물이 없지? 야, 이게 독특하다, 이게는 진짜.
응.
커피 저희가
객실도 있겠지.
호텔이 어디냐고.
몰라, 나는.
없어.
없어요. 그냥 이름만 그런 거야.
이름 호텔인 것 같아.
설마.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객실이 없어.
아, 없었던 것 같다.
아, 그래?
저는 비스트로.
요거, 이게 비스트로거든. 우리 먹어봤어.
어, 얘는 카페고. 뭐, 아, 또 밥 먹으려고.
자, 하윤이 빵 골라봐.
So let's lay under the falling moon. Tell me something about yourself. You've never told to no one else. Say goodbye to lonely nights of last summer.
나는 우리는 커피 따뜻한 거 하나. 청귤 에이드 먹을래.
청주에이드 적자.
청귤 에이드 하나 칠만 사천이백 원 결제.
Say goodbye. Say goodbye to lonely nights of last summer.
아, 지금. 아, 그래?
있던데, 아까 올라가는데, 옆에. 아니, 안 가봤어. 올라가지.
엄마 그때 이거 맛- 맛있었지?
그건 너무 이쁘다.
응.
먹기 아깝다.
그때 먹- 먹어봤잖아.
음, 대구산?
어, 어, 어.
음, 어, 나 기아야.
기억 안 나시 기억 안 나.
특별히 맛있지 않나 봐.
아니야, 맛있었어.
아니야, 맛있다고 진짜 많이 먹었어.
어, 우리 많이 먹었어.
그래?
진짜 많이 드셨어?
핸즈 커피 되게 있더나, 서재에.
서재점. 응.
음.
그야 자르기 아깝다. 내 가슴 다 들어있네, 있잖아.
아니, 이거 그 옆에서 먹어.
까비 이미 잘라버렸고요.
어. 아, 이건 내 커피인가 보다.
아, 예쁘다.
뭔지를 몰라서 지금 하고 있다, 지금.
따뜻한 거 달라는데?
찍었어?
저거 한 시, 두 시 됐네. 응?
열두 시 넘었어. 먹으라면 계속 먹어야 돼,
괜히 괜히 고민하지 말고 약 먹고 술 먹어라.
어, 따신 거.
어때요?
그럼 커피가 계산이 다 됐나?
방아 맛이 난다.
있는 게 치우는 게 안 낫나?
이거 한번 먹어봐. 어. 이게 예민이야? 저어서 가져왔어.
이게 과테말라인가?
Black and blue and in love with you.
레몬 그냥 먹는 건가?
Broken and bruised from all the abuse. Probably should call the whole thing off, but darling, I can't get enough. And you got your hooks deep inside of me. Surely bleed to death if I dared to leave. For better or worse, I'll always be true. Black and blue and in love with you. There's no denying between you and I are the lowest of lows and the highest of highs. I've come to accept forever I'm doomed to be black and blue and in love with you. Oh, black and blue and in love with you.